예, 반갑습니다. 원영수입니다. 이 이제 세계노동운동사 좀 굉장히 크고 무거운 주제죠. 무거운 주제고. 옛날에는 그 뭐 <clears throat> 노동운동 한다 그러면 반드시 필수 학습 코스였는데 요새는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책 자체가 팔십 년대 후반에 나오고 난 다음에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강의 들어가기 전에 약간 이제 그 이 주제들이 이제 전 세계를 다 훑어야 되다 보니까 좀 그, 그 두뇌의 체조가 좀 필요하거든요. 참석하신 분들한테 제가 열 가지 퀴즈를 내겠습니다. 이름하여 국제주의 지수 평가인데, 저건 제목이니까 안 보셔도 돼요. 자, 일 번 퀴즈예요. 그, 여러분이 민주노총 조합원이잖아요?
네.
어, 그러면 자기가 소속된 국제노총을 혹시 아세요?
모릅니다. 뭐, 없는, 있나?
있나?
뭐, 민주노총 소속된 국제노총 있죠.
그래요?
네, 사민주의 노총.
그러니까 민주노총 소속이면 자동으로 하나는 국제노총에 이제 국제적 수준의 노총에 들어가고, 또 하나는 자기 산별 조직이 있죠. 그럼 국제 산별이라고 해서 그 산별 조직에 소속이 돼요. 자동으로. 근데 이 국제노총은 뒤에 설명드리겠죠. 국제노총은 개인이 이제 조합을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노총이 가입하는 거고, 그러니까 국제산별은 국내 산별 노조가 가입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공공노조 같은 경우는 국제 공공산별에, 금속노조는 국제 금속산별에 들어가는데 가게 돼요. 그러니까 나는 모른다 그래도 거기에 다만 몇십 원이라도 그 조합비에, 내가 내는 조합비 일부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 번 조금 <clears throat> 익숙하진 않지만 그런 거고. 그러면 여러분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 번 제일 쉬운 문제. 노동조합이 최초로 생긴 나라는 어디죠?
노조가 처음 생긴 나라요?
음.
오, 노동조합이 처음 생긴 나라. 야, 어려운 질문이다, 그거.
땡, 땡.
응? 어려운 질문이야.
영국?
영국 맞췄습니다. 맞았네. 쉬운 문제잖아요.
어려운.
나중에 이제 보면 그 영국, 왜 영국에서 먼저 생기고 프랑스 나중에 생겼냐. 간단히 얘기하면 프랑스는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잖아요. 반면에 자본주의 발달은 좀 늦어요.
자본주의 발달이 먼저 한 나라가 영국이기 때문에 영국에 먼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 번입니다. 세계에서 노동조합원이 가장 많은 나라는.
일국 차원에서. 아, 그거 너무 쉽다, 그거는.
음.
그건 인도 아니면 중국인데, 어딜까? 조합원이 제일 많은데.
중국이겠네요.
중국? 중국으로 할까, 인도로 할까?
<laughs>
인도도 만만치 않은데,
어.
아, 중국 같아, 중국. 그래도 사회주의 국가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 사실 정확한 답이 없는, 논란이 되는 정답이 없는 건데, 치자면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중국의 이제 중, 노동조합이 중화전국총공회라고 있어요. 그게 이제 전체 조합이 삼, 최근에 이천이십 년경에 삼억 이백만 명. 최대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도 마찬가지인데, 인도도 이제 제가 뒤에 데이터를 보시게 되는데, 이제 인도에 조합원이 삼천만 명이 되는 노동조합이 있어요.
삼천만 명밖에 안 돼. 인도가.
여러 개로 갈라져 있습니다. 어, 있는데, 이제, 근데 이제 이, 뒤에 보게 되면, 근데 이제 이, 소위 지금 주류의 노사관계론에서는 이쪽으로 인정 안 해요. 왜냐하면 이제 노동조합들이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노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게 단결, 단결과 자주성과 민주성인데 이 요건에 다 부합이 되지 않는, 않기 때문에 이제 노동조합으로 인정해야 되냐 마냐 논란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인도하고 중국을 빼면 다른 나라가
중국하고 인도를 빼면 노동자가 제일 많은 나라요?
어, 네.
어, 그러면은 중국, 인도 빼면, 어, 미, 미국도 있네.
네.
진짜. 미국 노동자 많을 것 같은데?
네, 미국. 미국이 이제 지금 짜부러들었는데 이제 많았을 때 이천만 명이 넘었어요, 조합원이. 사이즈가 틀리죠. 예, 지금. 미국은 민주노총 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기껏 해갖고 겨우 백만 되나 마나 가지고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사이즈가 좀 다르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역사적인 얘기인데, 냉전 시대 때 씨아이에이하고 손잡고서 전 세계적으로 누비면서 반공 노선을 추진했던 노동조합이 어디죠?
국제노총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개별 나라로 말하는 거예요?
둘 다.
둘 다? 씨아이에이하고 손잡은데?
씨아이에이를 손잡았으니까 당연히 미국,
지금 민주노총이 가입한 데가 거, 거기 아니에요?
응?
국제, 원래 삼인주의.
아, 이제 국제노총은 있는데, 이제 국제노총은 뭐 간접 직접적이진 않고, 근데 아주 대놓고 직접적으로 했던 데는 이제 미국 노총이죠.
아, 미국
미국 노총 이름, 미국 노총 약칭. 우리가 그냥 노총이니까 하는데, 기억 안 나요? 일단 들어보세요. 에이에프엘 씨아이오.
씨아이오, 에이에프엘씨아이오, 보통 그랬죠.
네. 에이에프엘 씨아이오. 에이에프엘하고 씨아이오가 두 개 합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미국 얘기인데, 그, <clears throat> One Big Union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One Big Union?
어. 노동자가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노동조합도 하나의 거대한 노조. 뭐 가릴 필요 없이 One Big Union이라는 그 구호를 가지고 이런 구호를 내건 이제 그 미국의 이런 걸 갖다가 이제 syndicalism이라고 부르는데, 미국의 생디칼 노조의 이름
어렵네요.
미국을 합쳐진 틀이 있어요. 그게 일종의 연합 뭐 이렇게만 할 것 아니에요.
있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미국에서. 자, 세계의 산업노동자 연맹.
세계.
세계의 산업노동자 연맹.
아, 그런 제목, 제목이에요?
아이더블유더블유. International Workers of the World.
International Workers.
Industrial, Industrial Workers of the World. 그래서 이제 여기가 산별노조, 산별노조를 추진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에이에프엘 같은 경우는 이제 산별노조가 아니었는데, 더 단계를 확장한 산별노조로 갔던 게 이제 아이더블유더블유라고 이제 세계 산업노동자로 기억하시면 돼요. 좀 옛날 얘기니까 모를 수도 있어요. 안 알려져 있고. 그럼 좀 더 쉬운 문제로, 독일 노총,
음, 독일.
독일
독일 총연맹.
총연맹, 과금속노조. 기억 안 나죠?
독일 총연맹의 이름이요?
어.
프랑스는 시제때고, 독일은 이제 도, D가 들어갔을 거고.
자, 탈락, 땡. 그 다음에 칠 번. 프랑스의 삼 대 노총은 아까 세, 세 했고, 하나 했고, 세, 제, 때.
프랑스의 삼, 시제, 세제 때. <laughs> 그 다음에,
프랑스 노동총동맹. 줄여서 프랑스 노총인데, 세 개예요. 답이 없으니까 또 넘어가고.
네, 어려운 것만
그 다음에 이탈리아 삼 대 노총.
고유명사 맞히기 어렵다, 진짜.
이탈리아 삼 대 노총. 땡, 넘어가고, 그러면. 그럼 영국 노총의 공식 명칭은?
그거, 영국 노총에, 영국 노동조합, 여동, 영국 노동조합, 뭐라 그러더라? 회의라고 그러나? 영국 노동조합, 이상하게 총연맹이라고 하는데, 또 있고 안 하는데, 영국은 그렇게 안 부르던데.
비슷하게, 비슷하게 하는데, 그러니까 영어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 번역을 하면 똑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이탈리아가 삼 대 노총이 하나가 씨지아이엘, 씨아이에스엘, 유아이엘인데, 각각을 한국말로 옮기면 이탈리아 노동총동맹, 이탈리아 노동연맹, 이탈리아 노동조합연맹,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선 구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국노총, 민주노총 할 때 뒤는 구별이 안 되고 앞에 민자가 들어가냐, 한노총이냐, 민노총이냐 이렇게 하듯이, 그러니까 대가리 중요한 거예요. 영국도 정확히 얘기하면 <clears throat> 영국 노동조합 회의 맞았어요. 근데 영어로 하면 영어로 알아야 돼요.
영어로? <laughs> 야, 영어로 모르지. 또 모르게 해가지고.
영어로 티유씨예요.
티유씨 맞아.
어, Trade, Trade,
티유씨.
Union Committee,
아,
알죠?
Commission,
트레이, 트레, Trade Union?
어?
이게 저거야, committee가 아니라, 아씨, 뭐지? 아, 회의니까,
Confedera, Confederation?
아, Confederation은 연맹 연합으로 했고, Confederation 아니야.
회의, Congress,
그러니까,
Commission 아니면 committee 아니야.
Congress,
Congress. 그래, 그래서 회의야.
어, 티유씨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저기, 회의, 회의, 매체 회의, 매체 회의에서 그랬는데, 회의야, 회의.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 옛날에 민주노총하고 친했던 브라질 노총의 이름하고 남아공 노총의 이름 기억하시는지?
남아공 노총.
음.
<laughs> 노총이 남아야 아직 고유명사를.
남아공 노동자 총, 총동맹이에요.
그걸 영어로 하면,
영어, 영어.
어, 영어로 이니셜로 다 해요. 왜냐면, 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노동조합 총은 너무 길잖아요.
네.
기니까 줄인다고.
General, General Commission 앞에 나오지 않나요?
어.
어, 뭐, 응?
아, 그냥 뭐, 답을 해도 코사투.
그렇지. 약자로 많이 했었는데, 맞아.
어, 코사투. 그럼 브라질은, 룰라가 위원장했던 브라질은,
브라질은
여기 노총 이름이 희한한 데인데,
뭐예요?
영어로 표현하면 이제 씨유티예요. 씨유티.
C.
씨유티인데 이게 포르투갈어 대가리인데, 이름만 하면은 이런 뜻이에요. 노동 단일 중앙.
아,
네? 노동 뭐요?
단일 중앙.
노동 단일 중앙.
어, 그러니까 센, C가 Confederation에서 총연맹이 아니라 센트럴이에요. 그 다음에 U가 단일. 단결도 아니고 단일. 그 다음에 T가 이제 Trabalhadores 해서 노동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각 나라마다 이제 그 언어마다 독특하게 이름을 짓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뭐 사실은, 어, 다 이제 들어도 금방 까먹을 나이가 됐으니까 <laughs> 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계속 이제 이런 이니셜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머리를 풀기 위해서 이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막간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퀴즈. 어, 노동조합 영어로 뭐예요?
아, 그거는, 그거는 알, 알, 알지만 다른 분한테 기회를 줘야지.
노동조합 영어로.
Trade union, <laughs> trade union.
응? Trade Union.
Trade union.
근데 이건 영국에서 그렇게 불러요. 영국, 미국에서.
영국. 음.
응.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한 천구백삼십 년대까지는 트레이드 유니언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노동조합을 트레이드 유니언이라고 안 불러요.
오,
그 다음에 미국의 노동조합 어디를 뒤져봐도 자기를 트레이드 유니언이라고 부르는 노동조합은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보통 명사로, 보통 명사로 부를 때는 그냥 labor union.
오, Labor Union.
네,
그렇죠.
이 차 대전 후에는 다 labor union.
Labor Union. 맞아, 맞아. Labor.
그러니까 미국 책인데 트레이드 유니언이라고 부르는 데는 오래된 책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그 labor union이고, 그 다음에 labor union도 잘 안 써. 그 다음에 labor를 떼고 그냥 유니언, 유니언. 이게 이제 미국의 어법이에요. 근데 영국에서는, 그러니까 노동조합은 트레이드 유니언이고, 그러면 영국에서도 이제 labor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Labor라고 썼을 때 이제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영국에서는 노동조합을 labor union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근데 영국에서 labor라고 부르면 딴 거 빼고 대문자로 labor라고 부르게 되면 뭔지 아십니까?
노동당 아니야, 노동당?
응. Labour Party에서 파티를 빼고 줄이는 대문자 labor는 영국 노동당을 가리킵니다. 당원. 근데 대문자 아니라 소문자면 뭐가 돼요?
소문자?
소문자는 이제 노동인데, 노동인데, 이제 우리말과 좀 다르, 다른 게 뭐냐면, 제가 부제를 갖다 노동의 과거, 현재, 미래 그랬잖아요. 근데 영어에는 그 labor라고 하는 노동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우리는 그냥 노동하면 일이잖아요. 응? 일인데 저 labor에는 다른 뜻이 또 있어. 우리 어머니들이 우리를 낳으면서 뭘 하죠? 낳을 때?
산고.
응, 산고, 진통하죠. Labor가 진통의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labor는 노동인데 힘들다는 뜻이 단어 자체에 쫙 들어있는 거고, 거기에 비해서 워크 하면은 그냥 일이에요. 거기에는 힘들다는 얘기는 안 들어가 있는 가벼운 단어. 음. 따지자면 이제 labor는 라틴어에서 나온 단어고, 워크는 어, <clears throat> 앵글로색슨에서 있는 영국 본토 브리튼 섬에 있는 사람들이 썼던 그 언어에서 나온 단어, 두 가지 다른 단어다. 그래서 labor에다 이엘 붙이면 노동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보통 그냥 일반적인 노동자를 부를 때도 있는데 보통은 노가다, 건설 노동자를 부르는 대문자로 노조, 노조, 그러니까 대문자 쓰는데 노동자, 뭐냐, 노동당이 아닐 때는 일용 노동자, 건설 노동자, 뭐 이런 개념이 되죠. 그래서 이제 노동이라고 썼을 때 영어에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이게 추상명사로서 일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 의미는 집합명사예요. 일하는 사람들 전체를 노동이라고 가르쳐요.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노동 자본할 때, 이때 이제 원래 한국에는 그런 의미가 없어요. 어? 자본하고 일이지. 근데 이제 그 노동이 집단적인 사람들, 사람들의 집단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가 이제 헷갈릴, 그러니까 한국어에는 없는 사용법인데 영어에서 그런 게 있어서 이제 노동의 과거, 현재, 미래 그러면 일 자체라기보다는 일 자체보다는 일하는 사람들의 집단이죠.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노동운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정도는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노동 <clears throat> 구십 년대 후반만 하더라도 이런 걸 잘 몰라서 제가 그때 구십 몇 년도 말에 국내에서 처음 개척 국제회의 갔더니 이제 젊은 친구들이 그 번역을 했는데 트레이드 유니언을 뭐라고 번역한 줄 알아요?
트레이드 유니언을 뭐라고 번역했을까? 무역, 무역조합? 뭐라고 번역했을까?
무역연합이라고 번역해요. 근데 이제 트레이드는 <clears throat> 뒤에 설명 나오겠지만 트레이드는 무역, 무역 내 교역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노동조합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트레이드는 이제 그 약간 좁은 의미인데 더 넓은 의미로 얘기하면 교환이잖아요.
그렇죠.
교환 교역인데, 예, 더 좁게 얘기하면 something, 무언가 물건의 교환이잖아요. 그래서 무역 또는 교역인데 그 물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응? 트레이드에 물건 만든다는 의미가 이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왜 트레이드 유니언이냐면 그 노동이 아니라 직종이에요. 직종. 직종. 직종의 사람들의 모임. 그래서 트레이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애들 떨어뜨려 버린 게 이제는 트레이드로 노동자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떼어버리는 거고, 영국은 자칭 전통을 강조하면서 그 트레이드를 안 떨어뜨리고 그 이름 그대로 쓰는 거죠. 근데 이제 보면은 유럽 쪽이 거의 영국 영어를 쓰기 때문에 영어를 쓴 사람들 내에서도 이제 노동조합을 트레이드 유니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거의 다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까지 이제 맛보기였고요.